안녕하십니까. 동아점영어 English Doctor입니다. 2021 지방직 문제를 통해서 2022 지방직의 난이도 그리고 실전 시험을 딱 댔을 때 어떻게 내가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 등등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제 여덟 번째 문제, 어법 문제로 한번 오늘 시간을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자, 요걸 딱 본다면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게 뭐예요? 옳은 거냐, 옳지 않은 거냐. 요거부터 먼저 표시를 해둬야 돼. 이거 표시 안 해두고 하는 바람에 틀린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옳은 거, 잘못된 거 정확히 표시하세요. 자, 1번부터 출발합니다. My sweet natured daughter. Sweet한 성격을 가진 딸이 있습니다. 딸이 주어지요. Suddenly, 갑자기. 갑자기는 세 단어로 뭐라고 그래요? All at once. 요것도 나올 수 있으니까 암기하세요. 갑자기 became 되었다. 어떤 상태가 되었냐 이거죠. 이거 뭐예요? 나의 sweet한 성격을 가진 딸이 unpredictable한 상태가 되은 거지요. 그래서 요 딸이 요 상태야. 그죠? Become 다음에는 뭐가 오는 자리예요? 보어가 오는 자리죠. 여기에 형용사가 온다든가 또는 뭐 분사, 그죠? ing, ed형 아니면 명사 온다든가 이래야 되겠죠. 근데 여기 부사가 와 있어요. 말도 안 돼. 그죠? Unpredictable 이래야 되겠죠. Unpredictable. Y를 떼고 e로 바꿔야 되겠죠. E. 그죠? Unpredictable. 그래서 일단 얘는 틀렸습니다. 두 번째, she attempted a new method. 그녀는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죠. 그리고 needless to say, 이게 무슨 뜻이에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Needless to say, 두말할 필요도 없이. 그죠? Everybody 입으로 시작. Needless to say, 두말할 필요도 없이. Different result, 다른 결과를 가졌다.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죠? 두말할 필요도 없이가 영어로 뭐라고요? Needless to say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3번. Upon arrived. Upon 전치사잖아요. 전치사 다음 자리 동명사. 그죠? Ing로 바꿔야 되겠지. 그래서 upon이나 on ing. 여러분, upon이나 on ing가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요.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이잖아요. 간혹가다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할 때도 있지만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upon arriving, 도착하자마자 he took full advantage of. Take advantage of는 뭐뭇을 이용하다. 가득 찬 이용이니까 어떤 이용일까요? 철저하게 이용했다는 소리죠. 새로운 환경을, new environment, 새로운 환경을 철저하게 활용을 했다, 이용을 했다 이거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도 틀렸어. 그지?
4번 이거 뭐 야, 13시간의 기적 이런 데서 맨날 했던 거잖아요. 이건. 그죠? He felt, 그는 느꼈어. Enough comfortable. 이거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죠? Enough에 대해서 너 알고 있니? 이걸 묻고자 하는 거죠. Enough가 명사를 꾸밀 때는 명사의 앞이나 뒤에나 다 올 수 있지만 형용사나 부사를 꾸밀 때는 이건 진짜 중요하죠. 네, 형용사나 부사를 enough가 꾸밀 때는 어디서 꾸며야 돼? 그렇죠. 뒤에서 앞으로 꾸미죠. 충분히 뭐뭐해 이렇게 충분히 뭐뭐해 to부정사가 있으면 to 이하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뭐뭐해 이렇게. 이 커피는 충분히 차가워 마실 수 있을 만큼 영어로 시작. This coffee is cold enough to drink. 그죠? 너는 충분한 나이가 됐어. 학교에 다닐 수 있을 만큼 영어로 시작. You are old enough to go to school. 이러면 되겠죠. 그는 충분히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 할 수 있을 만큼? To tell me, 나에게 말할 수 있을 만큼. Something, 뭔가를 말할 수 있을 만큼. 그 뭔가가 뭔데? He wanted to do. 그가 하고 싶었다. 뭘 하고 싶어? 목적 없죠? 에헤, 여기서까지는 왜 something에 달라붙었죠? 왜 something에 달라붙었어? Something을 거들려고. 그래서 그가 하고 싶었던 그 뭔가에 대해서 말을 할 만큼. 그죠? 그는 충분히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에게 말할 수 있을 만큼 뭐에 대해서, 뭔가에 대해서, 어떤 뭔가 그가 하고 싶은 거, 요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 만큼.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얘도 틀렸죠. 왜? enough하고 comfortable하고 위치를 바꿔야 되겠죠. He felt comfortable enough. Comfortable enough. 그죠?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밀 때는 뒤에서 앞으로 꾸민다. 이거 시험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포인트를 잡아보자면 1번은 become 뒤에 보어 자리야. 그죠? 여기에 형용사나 명사나 이런 게 와야 되겠죠. 그죠? 또는 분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upon이 전치사야. Upon이나 on 전치사. 전치사 다음 자리 동명사 이용해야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 4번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를 꾸밀 때는 뒤에서 앞쪽으로 꾸민다. 그죠? 여기까지가 8번 어법 문제 해설이었고요. 요것의 난이도를 말해라 하면은 여전히 중3입니다. 중3. 중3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이 예측할 수 있는데 요번 2022 6월 지방직에서도 어법 문제 내 장담했는데 중3 수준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한마디로 선생님의 완전 기초편 그리고 13시간의 기초까지 마스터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냥 드륵 풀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의 것이 출제될 거다 확신합니다. 오케이, 다음 시간 이제 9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또 힘차게 최선을 다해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의 상태도 진단해 주시고 저 좀 치료해 주세요. 6월 지방직에서 꼭 합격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카톡 주세요. 이 박사 좋아. 나랑 한번 빡세게 달려봅시다. 틀림없이 대박납니다. 틀림없이 대박납니다. 선생님, 저 50점인데요. 40점인데요. 오세요. 대박납니다. 대박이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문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바이바이.